폭스바겐 티구안 누수로 입고됐어요. 여기 보시면 위쪽은 깨끗하죠. 어, 위쪽은 아니에요. 바닥 쪽 어딘가에서 문제가 되는 거니까요. 원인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동차 실내 누수. 이게 누수가 오래됐나 봐요. 이게 뭐 곰팡이 같은 게 보이죠. 네, 트렁크 스페어 타이어 부분 빼니까 어, 예상대로 예, 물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네, 물자국은 조수석 쪽 트렁크가 훨씬 많네요. 그죠? 보이시죠? 물이 지나간 흔적. 근데 조금 이상한 건 여기에도 지금 물자국이 있단 말이에요. 여기에도요. 어, 트렁크 관련해서 좀 많이 물을 뿌려봐야 될 것 같아요. 네, 폭스바겐 티구안 누수로 입고됐는데요. 어, 확인해 보니까 지금 헤드라인 쪽에는 물자국이 없고 바닥, 특히 트렁크 쪽에 좌우에 그리고 중앙에 물자국이 있거든요. 중앙에 있는 거는 왜 남아있는지 아니면 흘러서 그런 건지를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폭스바겐 티구안 누수 방수. 누수 테스트합니다. 어, 티구안 입고된 차량은 어, 어디 어디 먼저 테스트할 거냐면요. 썬루프 앞쪽 좌우 그리고 앞유리 관련해서 앞쪽 먼저. 어, 드레인 호스 보이죠? 네. 지금 딱딱딱딱 소리 나는 거는 저 하이패스에서 소리가 나네요. 안에 콘덴서 쪽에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전기가 들어가면 멀쩡하고요. 자, 일단은 물을 계속 뿌릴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지금 물이 다 흘러내리는 거거든요. 그리고 혹시 다른 데서도 혹시 물이 들어오는지도 이렇게 해서 오 분 이상 뿌려 볼게요. 이렇게 앞에 테스트하고 오늘 입고된 차량은 어, 실내 운전석 바닥 누수인데 원인이 트렁크였어요. 어, 트렁크는 추가적으로 좀 꼼꼼하게 테스트할게요. 네, 오 분째 폭우가 오고 있습니다. 어, 이상이 있었으면 벌써 여기서 물이 떨어지거나 이런 식으로 물이 떨어져야 돼요. 어, 여기도 깨끗하죠? 네, 앞쪽은 이상 없는 거 확인합니다. 어, 티구안 트렁크 아니에요. 누수 테스트 해볼게요. 누수 테스트 합니다. 이렇게 물 뿌리면 이쪽 귀퉁이죠. 여기 그리고 이 부분에서 물이 유입돼서 앞으로 나간 차량이에요. 문제가 있는지 테스트 해볼게요. 네, 보이죠? 지금도 저기 물이 흘렀던 자국들이 진하게 남아 있습니다. 여기 안에도요.
네, 지금 오 분째 물 뿌리고 있는데요. 썬루프 드레인 관련해서 문제가 있던 차량인데 지금은 한 방울도 어, 실내로 유입 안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이번에는 트렁크 위, 아래, 좌우 별도로 테스트 해볼게요. 왜냐면 여기에 아까 전에 물자국이 있어서 어, 여기까지 물이 들어온 게 흔들려서 들어온 건지 아니면 다른 데서 들어온 건지 찾아야겠어요. 이번에는 트렁크 열리는 부분에 한번 더 물 뿌려 볼게요. 어, 지금 깨끗하죠? 물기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도요. 이렇게 해서 물 뿌렸을 때 문제가 있는지 볼게요. 네, 지금 트렁크 부분도 오 분 넘게 물 뿌리고 있는데요. 어, 깨끗하네요. 그죠? 원래 이 안에, 이 안쪽에 물이 많이 들어오는데 깨끗해요. 네, 다행히 여기도 이쪽에서 흐른 물 같아요. 깨끗합니다. 폭스바겐 트렁크 누수 방수 완료. 지금 계속 뿌리는데도 전혀 문제 없는 거 영상으로 확인합니다. 오늘 입고된 차량은 원인은 트렁크 좌우에 있는 드레인 호스가 문제가 있었어요.